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제 HLB 제가 지금 장중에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시간 두 시 이십 분입니다. 지금 이게 양봉으로 완전히 전환을 했어요. 아침에 좀 빠졌었죠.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 아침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아침장, 그러니까 아침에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가 사실 대부분 뭐 종목들이 그때가 거래량이 많긴 해요. 예, 많기는 한데 이게 올라가는 거래량이냐 내지는 그냥 내려가는 거래량이냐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려갈 때, 아침에 내려갈 때 아 이거 깊은 조정 나오겠다 매도 버튼 눌러버린다고요. 제가 이거 분명히 말씀드렸죠. 얘가 구름대 여기까지는 조정이 가능하다, 요 안에서밖에 조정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아침장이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침장에 눌러도 매도 안 하셨을 겁니다. 근데 어차피 뭐 기간적으로 조정 나오더라도 장대 양봉을 기다리셨겠죠. 즉 여러분들 송기훈의 생각 조금이라도 빨리 듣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제 영상 아래쪽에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정보방 링크 걸어놨습니다. 텔레그램 방이고 어, 클릭만 하시면 입장되는 방이니까 꼭 입장하셔서 송기훈의 생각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으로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얘가 조정을 깊게 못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일단 첫 번째, 얘를 움직이던 애들이 아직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원래 자기들이 썼던 방식을 그대로 고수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근데 자 보세요. 원래 기존에 얘가 여기서 상승했을 때 어떤 방식 채용했습니까? 이십일선 기준으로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조정이 나와도 이십일선 내지는 볼린저 밴드 하단이면 반등을 해줬다고. 폭이 좁으면, 좁아지면 볼린저 밴드 폭이 좁아지면 볼린저 밴드 하단, 폭이 볼린저 밴드 폭이 넓을 때는 이십일선 이렇게 타고 올라가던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볼린저 밴드 각이 열리고 있어요. 지금 급등했기 때문에 당연히 열리겠죠. 열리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얘가 깊은 조정을 받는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러니까 기간 조정이 아니라 그냥 순간적으로 이렇게 누르는, 눌렀다가 올라가는 이 조정을 받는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디까지 눌려야 되느냐? 아니 십일선만 해도 칠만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 십일선만 해도. 지금 구만 사천 원인데 십일선이 칠만 사천 원이라고요. 너무 빨리 올라왔어. 중간에 상한가까지 있잖아요. 이러면 조정이 안 됩니다. 이러면 깊은 조정 놓기가 힘들어요. 아예 그냥 이렇게 쭉 눌렀다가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리려면은 이렇게 짧은 턴을 움직일 수 있는 뉴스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 뉴스가 있나요? 지금 에프디에이 몇 개월 남았어요? 지금 여러분들 아세요? 다 추측이에요. 뭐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다 추측입니다. 지금 확정적인 뉴스 있나요? 없어요. 확정적인 뉴스가 없다고. 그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얘가 깊은 조정을 갑자기 내릴 만한 건덕지가 있느냐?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기간 조정 들어간다. 예, 조정을 받아도 기간으로 들어간다. 왜 기간으로 들어가느냐? 이제 와서 여기서 볼린저 밴드 각이 이렇게 될 순 없어요. 예, 이렇게 될 순 없다고 갑자기. 그럼 뭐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그럼 이십일선이 올라오는 걸 기다렸다가 이십일선에서 반등하는 기존에 썼던, 네, 이럴 때 썼던 방법이죠. 이럴 때 썼던 방법을 다시 재현하고 싶으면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물론 이 와중에 지금 얘가 힘이 좋아요. 조정을 하는 애들도 이 조정을 왜 하냐면은, 자, 제가 말씀드렸죠. 얘가 요 위에서부터 매물벽 진짜 여기 있는 물걸 물량들 여기서 못 걷어내면 고점 낮아지니까 여기서 조정 놓을 거다. 제가 저번 주, 그러니까 주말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조정장이라고 이제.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얘가 조정을 이 자리에서 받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 찍어 눌렀다가 다시 들어 올리려고 여기서 얘네들이 매도를 왕창 했다고 가정할게요. 뭐 지금 이걸로 뭐 이거 매도했다고 왕창 매도했다 하시는 분들 안 계실 거예요. 얘네 지금 비중 체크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 물량을 엄청나게 집어 던져서 자, 여기까지 내려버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HLB 지금 인기 좋은데다가 에프디에이가 이번에 권고를 했기 때문에 뉴스 자체가 격이 달라요. 그럼 매수세가 달라붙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이거를 매도해서 여기까지 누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살 수 있느냐? 못 사요. 얘네들이 이거 어거지로 여기까지 찍어 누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지들이 매도한 물량 그 이상으로 살려고 하면 못 사요, 여러분. 예, 송기훈이 생각 딱 말씀드릴게요. 못 삽니다. 왜냐고요? 지금 여기서도 안 팔았던 분들이 여기서 이거 눌렸다고 매도할 것이냐? 안 하신다는 거죠. 안 하신다고. 오히려 그냥 어 이거 저가 매수세만 냅다 유입돼 버리고 얘네들 물량 다 뺏기고 밑에서 못 걷어올린 상태 다시 들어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내려오는 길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물량 또 위에서 받아야 되니까 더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얘네가 쓰는 방법이 이렇게 시간으로 조정해버리는 겁니다. 뭐 아침에 뭐 잠깐 누르는 거, 솔직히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침에 이거 누르는 걸 못 버틴다. 이거 말이 안 돼요. 설마 여러분들이 나 여기서 들어왔단 말이야. 나 어제 들어왔어. 나 어제 순간 고점 들어왔어. 어차피 HLB 여기서 장대양봉 나와버리면 지금 여기도 저점 돼요. 나중에 다 그랬어요. 과거에 생각해보세요. 이때 뭐 이때 시간으로 조정 놓으니까 이거 고점 물렸다. 이거 큰일 났다. 손해본다. 난리 났다. 아니, 저점이었잖아요. 여기서도 고점 물렸다 그랬어. 저점이었어요. 그러다 이제 여기서 에프디에이 직전에 한번 깔아 뭉개버리니까 이제 여러분들 마음속에 불안 심리가 너무 많이 있으세요. 솔직히. 예, 마음속에 아, HLB 이러다 또 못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 또 저번처럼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 불안 심리가 남아있는, 남아있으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지금 구간은요, 뉴스 격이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한테 우리 허가 내줘가 아니라 에프디에이가 에이치엘비한테 니네 허가 재신청이라고 했어요. 완전히 뉴스의 격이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작스럽게 깊은 조정? 얘네들이 그런 방법 사용하면요, 물량 다 뺏기고 끝납니다. 얘네들이 누를 수 있는 한도는 딱 여기까지라고 생각해요. 요 구간에서만 진짜 끽해봤자 여기 구름대 살짝 터치하는 정도, 이 이상의 조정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조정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장대양봉이죠. 그러면 볼린저 밴드 각도 확 벌어졌으니까 또 어떻게 됩니까? 이십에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겠죠. 그게 에이치엘비의 상승 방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예전에 다른 채널에 영상 올려드릴 때도 이런 지점 캐치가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면, 얘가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이십일선 사이에서 놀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이 여기인데 이십일선 여기에요. 얘가 이렇게 출렁거리기에는 너무나 저가 매수세 유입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무리수를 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있는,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 지금 진짜 오히려, 오히려 이때보다 더 속 터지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차라리 이때는 아, 내가 그냥 어쩌, 어쩌다 보니까 이거 장기 투자로 넘어가는구나, 강제로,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어? 이번에 뉴스 격이 다른데? 어? 이번에 좋은 뉴스 나온 거 아니야? 이 많이 올라가겠다. 이제 예전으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어? 이 돌아가기 직전에 멈춰버리네. 예, 돌아가기 직전에 멈춘 거예요. 왜냐면 이 하락폭은 복구했죠. 하락폭은 복구한 거 맞는데, 그렇다 해서 지금 여기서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손실 구간이란 말이에요. 평균대가 관리 안 하셨, 안 하셨다는 가정하에. 평균대가 관리하셨으면 이미 수익구조 돌아오셨고, 그래서 제가 이때 하한가 물량 쓸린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구간에서 얘가 시간이 걸리면 이때의 공포가 지배해버리면 매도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근데 이때의 공포를 이미 시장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장은 진짜 냉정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주식 오래 하신 분 계시잖아요. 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럼 그분들 아실 거예요. 시장이 얼마나 냉정한지. 지금 이만큼의 문제가 있었던 게 이 문제가 다 회복이 됐다라고 생각하니까 여기까지 다시 복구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복구한 거예요. 일시적인 현상으로 갑자기 그냥 쭉 끌어올린 거야. 이 이론이 맞으려면 올라간 속도대로 다시 내려왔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현상이 안 일어나요. 왜냐? 얘네들이 너무 많이 샀거든요. 하루 조정 줬다고 다음날 눌리니까 매도 버튼 누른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쉬운 선택으로 연결될 확률 높습니다. 근데 진짜 조정 구간 제가 계속 제목에다 계속 적어드리잖아요. 조정 못 이기면 끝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를 이제 여러분들 나름대로 이제 지표로 보시겠지만요. 뭐 기간, 제가 기간으로 정해야 된다, 목표 주가가 아니라 목표 기간으로 정하셔라, 이런 거 계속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거 에이치엘비는요, 뭐 뉴스와 싸우는 거다, 에프디에이 뭐 허가와 관련돼서 싸우는 거다, 뭐 아니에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까요? 조정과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조정 못 버티면 저가 매도 되는 거고, 조정 버티면은 장대 양봉 이후 매도하는 겁니다. 예, 장대 양봉도 몇 번 나오겠죠. 근데 연타로 이렇게 나올 확률은, 이건 에프디에이 이제 허가 나왔을 때는 가능하지만 지금 당장 그렇게 움직일 종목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조정하다가 장대 양봉 한번 보여주고, 조정하다 장대 양봉 하나 보여주고 이런 식일 텐데, 이 구간이 길 수도 있다. 길 수도 있다. 제가, 제가 심지어 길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짧으니까 기다리자 이렇게 허황되게 말씀 안 드렸습니다. 길 수도 있다. 근데 이거 이겨내야 장대 양봉 본다. 얘는 기존에도 조정이 짧은 종목은 절대 아니었다. 그 제가 요때도 말씀드렸죠. 이때 모습이 이때 출발 직전하고 똑같다고. 그럼 상승폭 상당히 크게 가져갈 가능성 우리가 높게 보고 있어야 되는데, 조정하고 싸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특히나 고점에 계신 분들, 여러분들이 이거를 손실로 확정내느냐 아니면 수익으로 전환시켜서 이제 끝내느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정과의 싸움에서 이기느냐 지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조정 없는 상승은 없고요. 얘가 조정을 시간으로 가져가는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단기적으로 뉴스가 뭐 이 개월 안에 뭐 에프디에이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단기적으로 조정 크게 주고 크게 올라가는 방식을 채용할 수 있겠죠. 하지만 해당 뉴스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섣불리 판단하고 조정장 그냥 순간적으로 아침에 많이 눌렸느냐? 사 퍼센트 눌렸어요. 사 퍼센트 눌리니까 어? 얘 이거 또 급락하는 거 아니야 생각하셨을 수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팔았으면 벌써 몇 프로 이상 여러분들이 손실입니까? 사실상 그냥 들고 있었으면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셨던 거잖아요. 아니면 손실이 만회되셨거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간적으로 누를 때도요, 얘가 그 다음 지지선이 너무 낮은데 여기까지 누를 방법이 없다면 요 근처에서 시간으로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에프디에이 관련돼서 날짜가 적힌 뉴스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이 조정장 이겨내는 분들만 장대 양봉 볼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 조정장 좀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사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정보방 입장 링크 걸어놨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송기훈이 생각과 여러분들 생각 실시간으로 비교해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더 좋은 판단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